안녕하세요. 카페테이크 민사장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카페 사장이 먹어본 뚱바 헤이즐넛 라떼입니다. 카페 재료 하나, 홈메이드, 홈카페용 하나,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바나나 우유가 노란색이기 때문에 저도 노란 옷을 입고 왔는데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준비할 것은 잔 하나, 바나나 우유, 커피 2샷, 헤이즐넛 2펌프입니다. 골드링 잔에 바나나 우유를 부어줍니다. 그리고 2샷 커피 에스프레소를 부어줍니다. 색깔이 벌써 변했죠? 그리고 헤이즐넛 2펌프. 카페 재료를 활용한 뚱바라떼 완성입니다. 잠시만요. 이번엔 홈카페용 뚱바라떼를 만들어 볼 건데 동일하게, 하지만 조금 더 간단하게 바나나 우유를 쫙 부어줍니다. 그리고 시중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헤이즐넛 향 커피를 따라줍니다. 그러면 두 개를 비교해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음료가 완성되었는데요. 제가 저희 카페에서 만든 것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저어서 헤이즐넛 커피 뒤에 바나나 향이 확 올라오면서 밸런스가 어느 정도 잡히는 것 같지만 아무래도 일반 카페에서 쓰는 헤이즐넛 향은 강하기 때문에 조금 더 묻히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중에서 판매하는 홈카페용 뚱바라떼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저어서 확실히 매장에서 파는 것보다 시중에서 하는 게 훨씬 더 맛있다고 하시는 이유가 달달한 바나나 우유에 이 헤이즐넛 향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굉장히 조화가 됩니다. 매장에서 쓰는 제품으로 썼을 때는 헤이즐넛 향이 강하기 때문에 바나나 우유 맛이 좀 감소되고 헤이즐넛이 좀 튀는 경우가 있는데, 홈카페용 같은 경우는 튀지도 않고 되게 밸런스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이게 관장 라떼라고 하는데 저놈의 큰일 났습니다. 감사합니다.